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는 일일 춘천 남부노인복지회관을 찾아 취임 첫날과 같이 배식봉사를 진행했습니다.
제가 이 년 전에 처음 도지사로 취임하는 날 춘천 남부복지관에 와서 이 배식봉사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 이제 전반기에는 강원특별자치도를 출범시켰고 후반기 이 년 동안에는 어, 여기서 뭐가 달라졌는지 도민 여러분들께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 함께 도와주십시오.
김 지사는 이날 오전 춘천우체국을 찾아 택배 상하차 작업을 체험했습니다. 이번 체험을 통해 후보자 시절 민생 현장을 꾸준히 찾았던 초심을 잊지 않고 현장 속 도민들의 목소리를 도정 운영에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. 택배 상하차 체험을 마친 김 지사는 도청 별관 현관에서 출근하는 직원들에게 간식컵을 나눠줬습니다. 이 년 전 첫 출근 당시 직원들이 김 지사를 환영해줬던 것처럼 출근하는 직원들을 직접 맞이하고 격려했습니다. 취임 이 주년을 맞은 김진태 강원특별도지사는 강원특별자치도 시대 개막과 연계해 잔여 임기 이 년간 지역발전 로드맵 재수립과 숙원 현안 해결에 매진한다며 초심 찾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강원도민티비였습니다.